이번에 마도사 좋아지나요? 아, 그거 이거 하고 보려고 했어. 그 난리 났다는데 마도사 너프 해가지고. 마도사 너프돼서 아까 누가 자유 게시판 난리 났다고 하던데? 오십이 마도사가 삼백이 오버한테 쳐맞고 살 정도로 허약해요. 개발자 씹새끼야. 뭐야 이거. <laughs> 병신새끼가 지랄하는데 뭐야 이거. 이건 좀 <laughs> 뭐야 이거. 마도사 너프 환불 신청했다. 전액 환불하라고 했는데 답변 어떻게 하는지 보자. 엔씨발. 마도사가 그렇게 약해졌어? 플레임 스트라이크 계열 매력적이라 마도로 시작함. 과금 백 정도함. 신서버 이 주 지나고 너프시킴. 오천 원짜리 해물짬뽕 시켰는데 돈 냈는데 해물 상태 안 좋았다는 핑계로 사천 원 일반 짬뽕 주는 것과 같음. 씨발 예시가 왜 이래? 전혀 들어오지가 않는데. 아니 단순하게 리뉴얼 되면은 사실 너프보다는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이게 사람들이 많이 바꿀 거 아니야, 마도사로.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존나 약해졌나 보네. 이거 욕이 존나 많네. 사, 오 초에 한 번 터지는데 이럴 경우 스킬 없애라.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많이 약해졌어요. 어... 경험치 영 점 영이칠 먹던 사냥터가 영 점 영이. 상향시켜라 접기 전에 마도사. 마도사 없냐? 누가 마도사 하냐? 비제이들도 마도사를 안하니 패치도 없어. 비제이가 없어요. 비제이들이 마도사를 안 한 게 아니라 비제이가 없어.
아니, 난 지금 마도사 없으니까. 내가 지금 마도사가 있으면은 체감이라도 될 텐데. 근데 뭐 글이 많이 올라오긴 했네. 마도사 가지고. 마도사 범위 스킬이 블리자드 플레임이 다인데 그걸 확률로, 아, 블리자드랑 요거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뭐 거의 뭐 계속 터지는 건데 그거를 막아놨나 보네. 사양량 효율이 존나 떨어지고. 본섭 괜찮을 것 같은데 신섭은 마도사 캐삭해야 돼. 신섭 마도는 정령 개박살남. 플레임 밥줄인디. 신섭 마도사 완전 쓰레기 됐어요. 두 번 쏠 때 플레임 두 번 터집니다. 그냥 플레임 광역, 광역기술이 안 된 거구나. 내려간 거구나. 확률로 바뀌었네. 뭐야 이건. 아니 접어 그냥. 마도사 그걸 싫으면. 엔씨 답변으로 해줄게. 접어 마도사 하기 싫으면. 내가 봐서 엔씨도 이제는 열심히 안, <laughs> 안 할 거야. 어, 다른 거 해야지 뭐. 오브 하던가 공수 하던가 해야지 뭐. 플레임 스트라이크가 안 터져가지고 신섭이 난리가 났네. 딱 보니까. 구섭은 내가 봐서는 어차피 마도사 플레임 뭐 해봤자 그렇게 뭐 큰 의미 없어가지고 그냥 그러려 하는 것 같은데, 신섭은 지금 아무래도 플레임 스트라이크 광역기가 좀 중요한데 신섭에서 저게 안 터지니까 어, 신섭 사람들이 아마 신섭이 난리가 났네. 신섭 마도사 영웅 스킬에 블레이드 스톰을 안 받고 리스토 캐스팅 받는 유저는 완전 개망, 개망함. 평타사냥. 이게 그래도 광역이라서 리스트로 이거 쿨타임 받았으면 망했다는 거구나. 별거 없는데? 음, 마도사 너프하고 스킬 팔아먹네. 아, 마도 케어 다시 해라. 글이 많이 올라왔다. 생각보다. 글 한 다섯 개 정도 올라왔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올라왔네.